안녕하세요. 이월 이십일일 아침 시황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난주 금요일 이슈됐던 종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그 빨간색 종목들은 예, 이미 좀 상승폭이 큰 예, 꿀상단, 꿀상단자리 종목들이고요. 파란색 종목들하고 녹색 종목들은 꿀터치, 꿀바닥, 차트 바닥에 있는 종목들입니다. 특히 녹색 종목들은 기업 내용도 양호하고 실적도 좋은 종목들, 그리고 차트 바닥에 있는 종목들. 그래서 여러분들 녹색 종목 위주로 예, 중장기 투자 하셔도 되는데, 자, 눌림 줄 때 줍줍하는 거예요. 예, 한 번에 추격 매수하거나 비중을 왕창 사는 게 아니라, 자, 눌림 줄 때 관심 종목에 넣어놨다 녹색 종목들 위주로 예, 줍줍 하시는 겁니다. 자, 일단 지난주 예, 상승 종목 중에 정부 거리두기 일부 완화 소식 속 예, reopening 관련된 종목들, 화장품, 여행, 항공 예, 다 강세 흐름 보였는데, 그 중에 애경산업, 그리고 바이오스마트, 컬러레이 화장품 관련해서는, 여행 관련해서는 인터파크, 레드캡투어, 그리고 항공 관련해서 애경산업 지주사죠. 예, 항공 관련해서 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크라이나 아, 지정학적 우려 지속 속에 탄소 배출권 부각 소식 나왔죠. 그래서 탄소 중립 관련된 종목들도 예, 대부분 지금 바닥에 있는데, 자, 요 종목들 관심 종목에 넣어 놓으시고요. 낙, 클라우드에어, 케이씨코트렐, 케이씨그린홀딩스, 디케이락, 태경비케이, 예, 이런 종목들이 시총 작고 기업 내용 양호하고 차트 바닥에 있는 종목이니까 어느 한순간 날아갈 수 있다. 그리고 테마 관련해서 처음 나온 이슈 종목들이 예, 급반등 나오는 경향이 있으니까 저런 종목들 위주로 중장기 투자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코로나 에, 신규 확진자가 연일 십만 명 계속해서 자, 돌파하고 있는데, 다음 주에는 거진 뭐 삼십만 명 가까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예, 변동성이 크겠죠. 진단키트, 원격진료, 재택, 원격회의, 치료제, 백신. 자, 일단 요 종목들이 강세 그 롤러코스터 움직임을 보일 수 있는데, 바이오스마트, 나노엔텍, 비트컴퓨터, 케어랩스, 대웅, 녹십자, 오파스넷, 소프트캠프, 링네트, 이씨에스. 자, 이런 종목들, 예, 차트 바닥에 있고 기업 내용 양호한 종목이니까 살펴보시는데 급등락이 심해요.
예, 급등락이 심하니까 바닥에서 줍줍해야 되겠죠. 이미 급등 나오면은 패스죠. 추격 매수하시면 예, 초단타는 가능하지만 이왕이면 바닥에서 싸게 사자. 자, 그리고 오파스넷이나 소프트캠프, 링네트, 이씨에스 장기적으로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들이죠. 자, 요런 종목들 살펴보십시오. 자, 그리고 오늘 자, 올림픽 끝났죠. 베이징 올림픽이 끝났는데, 자, 중국이 예, 디지털 위안화 시험 사업을 했는데 흥행을 했어요. 자, 일조 팔천억 정도 예, 규모로 거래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디지털 화폐 관련해서 푸른기술, 케이씨티, 케이씨에스, 한네트, 한국전자금융, 로지스. 자, 디지털 화폐 관련된 종목들은 이미 다 바닥이죠. 예, 이런 종목들이 급등락이 심해요. 그리고 크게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니까, 자, 일단은 예, 대장주는 케이씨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케이씨에스, 한네트, 로지시스. 자, 바닥에 있는 종목들, 시총 작은 종목들, 자, 케이씨에스, 한네트, 로시스, 케이씨티 이런 종목들 자, 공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소주 가격 예, 계속해서 인상됐죠. 자, 관련해서 예, 한번 쭉 지난주에 말씀드렸으니까 한번 쭉 살펴보시고 예, 장기 투자 선호하는 분들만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윤석열 후보 지지율 상승에 예, 원전 공약주들도 예, 급등 나왔던, 지난주 금요일에 급등 나왔는데, 자, 그 종목 중에서는 대창스틸, 디케이락, 광명전기, 자, 요 종목들이 시총 작고 기업 내용 양호해서 자, 빠르게 움직일 수 있다. 자, 저런 종목들 눌림 줄 때 줍줍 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운 관련된 종목도 지난주에 말씀드렸는데 에이치엠엠, 팬오션, 대한해운, 케이에스해운, 대장주는 흥아해운인데 일단 시총 작은 케이씨씨 해운 정도가 예, 한순간 급등이 나올 수 있으니까 자, 케이씨, 케이에스에스 해운 살펴보십시오. 자, 마지막으로 윤석열 후보 관련된 종목들, 예, 지난주에 자, 유승민 전 의원 지원 유세 동참하면서 자, 다 올랐는데 기업 내용 좋은 종목 위주로 공략하세요. 원익큐브, 서연탑메탈, 소룩스, 아이크래프트, 금강철강, 뭐 다른 종목들도 예, 차트 바닥에 있고 기업 내용 좋은 종목들인데, 자, 일단은 예, 시총 작고 차트 바닥에 있는 종목들, 가로 안에 있는 종목들 위주로 예, 여러분들 트레이딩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보너스 종목 볼게요. 아, 지난주 금요일 시간에 상한가 들어간 종목은 아셈스, 디젠스, 케이씨티, 삼보, 삼보산업. 자, 일단 차트 바닥에 전부 있습니다. 시총 작고 기업 내용 양호한 종목이 디젠스, 삼보산업. 자, 저런 종목들이 빠르게 움직이는 거죠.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아홉 시 사이에 깔아놓고 장 시작하자마자 급등 나올 때 익절하는 거예요.
장중에 매매하는 게 아니라 아침 동시호가에 미리 깔아놓고 대응하셔야 유리한 겁니다. 자, 디젠스나 삼보산업, 케이씨티 이런 종목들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이슈가 될 만한 종목이죠. 자, 다 요번 주 내내 이슈가 될 만한 종목들이에요. 자, 오늘은 미국이 휴장이에요. 대통령의 날 휴장이죠. 그리고 수요일 날 러시아 미국 외무장관 회담 있죠. 그리고 이십사일 날 우리 한은에서 금통위, 자, 금리 동결이 예상되는데, 자, 굵직굵직한 이벤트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이번 주에 조금 변동성이 클 수 있는데, 자, 여러분들 가급적이면 당분간은 변동성이 큰 시장이기 때문에 트레이딩 위주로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 게 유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슈가 될 수 있는 내용들은, 예, 위, 중국 디지털 위안화, 자, 위안화 관련된 종목들, 디지털 위안화 관련된 종목들, 그리고 우크라이나 지금 전쟁, 예, 아침에 속보 나왔죠. 예, 지금 거진 뭐 전쟁 돌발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에너지 관련된 종목들, 곡물 사료, 방산주들, 예, 강세 흐름 보이겠죠. 그리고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급증하고 있으니까 그거 관련해서도 움직일 가능성이 크고요. 금리 인상을, 예, 우리가 올해 오 회 정도 예상이 됐는데 칠 회 정도 하겠다는 전문가 의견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내년 상반기까지 구 회 정도 금리 인상을 할 수 있다. 그럼 금융주들, 은행, 손보, 생보, 예, 그런 종목들은 좀 중장기로 보셔야 되겠죠. 자, 여러분들, 예, 트레이딩 위주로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시장입니다. 당분간은 트레이딩 위주로 자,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침 동시호가 종목들 살펴보고 트레이딩 종목 자, 오십팔 분에 자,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복한 한 주 되십시오. 감사합니다.